우와, 미친! 야, 미친! 저기 대박! 와, 가자! 폰 조심, 폰 조심, 폰 조심.
야, 여기를?
폰 조심!
가자, 가자!
어, 뭐야?
뭐야? 아, 근데 여기 진짜 잘못하면 날아갈 수도 있겠다. 어.
야, 미친! 야, 미친! 저기 대박! 와, 가자! 폰 조심, 폰 조심, 폰 조심.
야, 여기를?
폰 조심!
가자, 가자!
Balance, balance. Oke. Oke. 어, 간다, 간다. 어, 모래 장난 아니다.
샌딩보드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나 여기서 자른다. 연다. 일단 입가심으로 먹어야겠다. 와, 잠깐만. 냄새 올라오는데?
우리야?
어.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놀리.
생각보다 안 나.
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동물 시체 같아.
간 같아.
어.
저렇게 안 썰려 원래?
원래 아.
얼려놔서.
어, 냄새 생각보다 괜찮다.
두리안 향수 누가 선물해주면 쓸래 말래?
안 써. 때릴래.
잘 안 쓸려. 뼈가 있나? 아니, 뼈가 아니라 뭐지? 씨가 있나?
어, 냄새 괜찮은데?
그러니까 생각보다 괜찮은데?
바나나 같기도 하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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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아니 자기가 자기.
잠깐만.
칼뚜껑. 칼뚜껑.
어?
칼뚜껑 불쌍해.
왜? 어때요? 어때요?
저런 맛인가? 아, 너무 웃겨.
아. 괜찮은데 생각보다. 너도 하나씩 먹어볼래?
방금 다 봤는데 괜찮다고?
괜찮아. 진짜 먹어봐. 약간 스테이크 같아.
아,
미디움으로 드릴까 웰던으로 드릴까?
지금 개웃기다.
칼채로 먹어.
응?
닭가슴살 같네.
약간 바닐라 아이스크림 같지 않아? 먹어봐. 아 진짜 나 이거 한번.
안 먹어본 사람 미니 먼저 먹어봐.
나 먹어봤어. 먹어야지.
아니 진짜 괜찮아 생각보다.
오빠.
빨리 빨리 먹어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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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자는데 흘리면 안 돼.
토할 것 같아.
아니 냄새 맡으면 안 돼.
싫어.
나 미니 이 말 처음 들어봐.
미니 빨리 와봐.
미니야 빨리 먹어봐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먹고 끝내야겠다.
생각보다 괜찮지?
아, 너무 못겠어.
아, 괜찮아. 얼려서 괜찮아. 얼려서 괜찮아.
이렇게 가로로 좀.
야, 이다빈 먹어봐.
아, 얼려서 그런가?
아, 얼리니까 맛있네.
얼려서 그런가.
얼려서 그런 것 같아. 즙이 안 나서.
아, 잠깐만. 아! 냄새를 맡으면 안 돼.
먹어봐.
야, 냄새 맡으면 안 돼. 진짜 빨리 먹. 그냥 먹어야 돼.
야, 이다빈 쓰러지겠는데?
빨리 빨리. 혼절 혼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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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뒤에서 밀어줘봐. 너네도 맛 먹을래?
수고하셨습니다. 나 먹어봤어. 예전에.
아, 더운데?
되게 좋아하네.
잠깐만.
취향 아니 왜 이래?
아!